야, 요즘 살 빠졌다?
<laughs> 살이 아니라 지출이 빠졌어. 요즘 지출 다이어트 중이거든. 우선 식비부터. 커피도 텀블러 가져오면 할인돼.
어, 요즘 커피는 집에서 내려 마셔. 물도 텀블러에 담고 다니지.
그럼 하루에 몇천 원씩 아끼겠네?
<laughs> 그렇지. 대신 팔은 좀 무거워졌어.
요즘 외식비 너무 올라서 점심 한 번 먹으면 통장이 울어.
그래서 난 도시락 싸거나 구내식당 이용해. 진짜 식비 차이 커. 절약도 결국 습관이더라. 아침형 인간 예약이야.
그건 인정. 도시락 싸려면 부지런해야 하잖아.
요즘은 냉털로 버티는 중이야. 재료 버릴 일이 없어.
<laughs> 그거 하다 보면 냉장고 탐험대 되는 거 아니야?
그래도 장보는 횟수 반으로 줄었어.
요즘은 대용량 식재료 친구랑 나눠 사. 반값에 신선도는 그대로야.
헐, 그런 방법이 있었어? 나만 몰랐네.
같이 사면 버리는 것도 줄고 절약 효과는 두 배야.
아, 식단표야. 미리 짜두면 장 볼 때 덜 사게 돼.
그건 또 뭐야? 요리책 써?
절약은 결국 계산이야.
모아야, 절약도 좋지만 너무 조이면 피곤하지 않아?
그건 맞아. 절약도 오래 하려면 적당히 즐길 줄 알아야 해.
그래, 돈도 쉬어야 모이지.
그래서 오늘은 소비 아닌 충전 데이야.